안녕하세요. 룽지 취미생활 룽지입니다. 오늘 강릉으로 여행 갑니다. 3일 연휴라 놀러 갑시다. 어제 비 와서 오토바이도 못타고. 자, 얼마나 걸리냐? 대략 3시간. 일단 우리 강릉에 남양진 해변으로 가서 우리가 차에서 잘 곳을 좀 탐색해보고 뭐 먹을지는 그때 가서 고민해 볼게요.
아예 정말.
자, 우리 일단 이제 한 3시간 가야 되니까 우리 이따 봅시다. 안녕. 안녕. 자, 이제 우리는 평창 휴게소로 갑니다.
박효근이 내 커피 다 먹어서 커피 사러 가요.
<laughs>
양심이 없어, 양심.
휴게소에서 기름 좀 넣고 징징대는 와이프 커피도 하나 사고 갈게요. 여기는 평창.
어차피 주유도 할 거였잖아.
<laughs> 우린 소형차기 때문에 우측으로.
여기는 좀 추울 것 같다.
글쎄, 강원도라 춥. 아니야, 오늘 강릉 15도라니까.
근데 추워 보이는데.
주차 공간이 여기다 되겠다. 자, 여기다 주차할게요. 추워, 추워, 추워. 술 먹었어? 응?
응?
이렇게가 일자네.
어디가?
자, 이따 봬요. 화장실 온 김에 화장실. 평창 휴게소. 쥐야. 3시간 정도 걸려서 이제 곧 강릉으로 빠집니다요.
쥐, 쥐,
쥐야.
쥐,
쫙 필요해, 쫙.
쥐.
여기까지 와서.
닭칼국수 맛있어.
강릉까지 와서, 응?
여기야?
저기다 주차하면 이제 명당이지, 이제. 바다 보는.
아, 여기가 화장실이고?
여가 명당이지, 여기. 야, 자리가 많다? 평일이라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어떡하지?
저기 성마루 횟집 있네. 저거 뭐냐? 안 하고.
돈가스도 맛있는 횟집. 저쪽으로 걸어나가면 뭐 있지 않을까?
여기다 일단 차 세워보고, 그리고 결정하지 뭐. 자, 여러분, 여기는 남양진 해변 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짠! <laughs> 순간이동. 자기야, 순간이동. 차! <laughs>
옛날 사람.
우리는 취사 같은 거 안 하고 잠만 잘 거니까 불법 아니에요.
우와!
사 먹을 거예요, 우리. 일단 시도 오프. 근처 맛집이 있나 한번 보고 거시기 하자. 오, 옆에 낚시하는 사람들도 있네.
오?
자, 저는 이따 다시 옵니다. 짠! <laughs>
Simba. Heart of a lion. Vivian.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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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Moran. What doesn't kill you, it only makes you stronger. So hold on just a little longer. Juu mara nyingi wataka kujitoa, lakini kesho utakuwa poa. Things will get better. We're in this together. Just try to remember. You've got the heart of a lion, shining like a diamond. Yale yote unapitia.
자, 여러분, 제가 키가 182예요. 얼마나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182인 제가 누워도 발이 남아요. 장난 아니지?
여기다 뭐 이렇게 쭈쭈바가 많아?
Eyes on the horizon, yale yote unapitia. It's your battle, keep on fighting. Eyes on the horizon. Heart of a lion, heart of a lion, heart of a lion. It's your battle, keep on fighting. Eyes on the horizon. Heart of a lion, heart of a lion, heart of a lion.
세팅 끝! 우리의 침실이 세팅이 됐습니다.
이제 우리는 망치 매운탕 먹으러 갈 거예요. 이것이 어두워서 잘 보일랑가 모르겠다.
어머, 어머, 뭐냐?
자, 우리는 세팅은 다 했고 망치 매운탕 먹고 올게요.
안녕.
안녕.
안녕.